네 안녕하세요 파이널스 더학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승주가 저번 주에 semester test, 를 봤는데 일단 어, 진행해주신 마이크 선생님께서 어떻게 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Yeah. So Tana she uh, the impressive thing about her test w s memorization. She memorized most of her speech, which w s r e Uh, her, she showed also good presentation skills, and her her mm -hmm. confidence and tone and, and eye contact especially. Mm -hmm. um, one thing, perhaps she could improve would be her pronunciation in some parts. Mm -hmm. And like some others, she also tends to write in Korean. Mm -hmm. The pronunciation, mm -hmm. the English pronunciation. So perhaps she needs to needs to practice more in speaking. at home w o r k 어 일단 전체적으로 어 승주가 시험을 되게 잘 봤어. So a right? a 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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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어 일단 승주가 A를 받았고요. 전체적으로 되게 잘 봤습니다. 그래서 어 준비한 것도 되게 열심히 준비를 한것 같고요. 되게 어 되게 잘했던 게그 시험 그 시험을 볼때 발표할 때는 스크립트가 있잖아요. 그런데 스크립트를 거의 다 외웠어요. 승주가 그건 되게 어, 할때 되게 성실하고 성실하게 되게 열심히 했다는 표시가 났고요. 일단 어, 발표 발표하는 능력도 되게 좋았지만 조금 앞으로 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파닉스 어, 그래서 발음 말을 발음할 때그 가끔씩 승주와 어떤 다른 학생들도 좀 있지만 그프나스에이션을 한글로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글로 쓰다 보니까 앞으로 어, 이게 좀 타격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건 충분히 집에서 혼자서 연습을 하면 그건 충분히 이길 수, 이겨낼 수 있는 그 습관인 것 같고요. 어, 평상시 수업, 수업 태도도 되게 좋은 학생이고요. 되게 열심히 하려 고 그러고. 어, 가끔씩은 뭐 같은 반에 친구들이 좀 있다 보니까 떠들 때나 좀 얘기하는 경우가 있지만, 지금 뭐 그것 때문에 큰반 분위기가 이상해지는 건 전혀 아니고요. 되게 열심히 잘하는 친구라서, 앞으로도 되게 더욱더 열심히 하는 학생이 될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